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내 마음대로 골라먹는 영문법 Trust 륜쌤입니다. 저희 오늘은 레벨 1의 여덟 번째 시간 지시대명사가 있는데요. 대명사 종류가 나누면 진짜 많다. 뭐 인칭대명사, 그리고 지시대명사, 뭐 부정대명사, 뭐 되게 많아요. 그렇죠? 그런데 이 지시대명사가 아마 제 생각에 그 중에서 제일 쉽지 않을까. 오늘 스피디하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지시대명사의 개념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시대명사는 특정한 사람, 동물, 사물 등을 가리켜, 사람, 사물, 동물, 이게 다 아니에요? 가리킬 수 있는 거? 예, 맞아요. 그럼 어려운 거 아니에요? 아니요, 되게 쉬워요. 왜 그렇게 쉽냐면, 봐봐. 이 사람은, 이 동물은, 이것은, <laughs> 그럴 때 다 하나로 쓰일 수 있잖아. 그쵸? 요거, 요거, 지시, 가리키는 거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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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죠. 그 지시대명사의 종류는 요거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This, 봐봐. 이 사람은, 이 동물은, 이것은 다 되잖아. That은 저것, 저 이런 말이죠. 그쵸? 저 사람은, 저 동물은, 저 사물은 다 되죠. 그 다음 these는 뭐예요? This의 복수가 these 되겠죠. That은 뭐예요? 예, 맞아요. That의 복수가 those가 되겠죠. 그래서 이제 these 뭘까? 이 사람들, 이 동물들, 이것. Those는요? 저 사람들, 저 동물들, 저것들 다 되죠. 즉, 요것만 있으면 사람, 동물, 사물 다 가리킬 수 있습니다. 그쵸? 자, 그럼 좀만 더 가볼게요. 일단 this의 쓰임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This의 쓰임이 이제 되게 쉽게는 가까운 게 있어요. 선생님, 그런데 가깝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주관적인 거 아니에요? 뭐 키가 큰 사람한테는 여기 있는 것도 가깝고 키가 작은 사람한테는 여기 있는 것도 가깝잖아요. 예, 맞아요. 주관적입니다. 솔직히 말하면. 주관적인 걸 어떻게 그래도 대충 안 하면 이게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손을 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여러분 손에 닿으면 보통 this라고 해요. 저 손에 안 닿는데요? This라고 못하는 건가요? 해도 돼요. 하고 싶으면. <laughs> 알겠죠? 그냥 내 생각에 모든 건 마음속에 있는 거. <laughs> 내 생각에 좀 가깝다 싶으면 this라고 하십시오. 자, 가까운 거 볼까? 자, is this yours? 이것이 너의 것이니? 이죠. 야, 이거 네 거야? 할 때 저희가 this 쓸 수가 있겠죠. 그 다음 두 번째는 다른 사람 소개할 때, 이건 이제 중학교 교과서에서 잘 나옵니다. 특히나 1, 2학년, 3학년도 잘 안 나와요. 이 친구가 있고 얘는 얘도 알고 얘도 알아. 근데 서로 둘이 몰라. 서로 소개시켜 주려고 그래. 그럼 저희가 이렇게 얘기하죠. This is 이렇게 나옵니다. This is Yumi. This is my sister. <laughs> This is my brother 하면서 소개시켜 주는 거야. 예를 들면 John, John, this is my brother. 이쪽은 내 남동생이야. 이럴 때 제가 this를 쓰죠. 그쵸? 다른 사람 소개할 때. 그 다음 세 번째가 이제 중3에서 약간 고등학교 수준인데 this가 이제 문장 전체 글 속에서 글 속에서 문장 전체, 앞문장을 나타내요. 앞 내용. 예를 들면 봐봐. She gave me a smile. 그녀가 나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. This makes me happy. 그것은 나를 행복하게 만든대. 뭐가? 그녀가 나에게 미소를 짓는 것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거죠. 그럼 여기서 this는 뭐예요? 문장 전체를 나타내 준 겁니다. 어렵지 않죠? 그 다음 that 한번 볼까요? That은 조금 먼 거. <laughs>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손가락 끝까지 진짜 영혼까지 끝까지 모아서 영끌 끌어 모아서 갖다 놨는데 한 1cm 모자라요. 그럼 여기서부터 that인가요? 여기 this 좀 하면 안 되나요? 하세요. <laughs> 모든 건 마음속에 있는 것. 알겠죠? 여러분 생각이 좀 먼 거. 그럴 때 저희가 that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Look at that. 야, 저기 봐봐. How beautiful. 얼마나 아름다운지. 그쵸? 그 다음에 문장 안에 명사를 대신할 때 이거는 실질적으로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에서 나온 적이 있어요. 문법 시험에서. 자, this가 앞에 내용 전체를 대신한다면 that은 문장 안에서 명사를 대신할 거야. 무슨 말을 볼게요. A book in the bookstore. 그러면 서점에 있는 책이 more expensive, 더 비싸던데 오프라인 파는 것이 than 뭐보다 인터넷에서 파는 이것보다 라고 나오는데 여러분 잘 보세요. 우리 비교급 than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A랑 그 다음에 비교급 than 그리고 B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A와 B를 비교하는 건데 고급 팁 하나 드리자면 둘이 서로 형태가 일치해야 돼요. 자, 이 말은 무슨 말이냐? 지금 보시면 비교하는 거죠. 뭘 비교하는 거야? 이거 여기까지. 서점에 있는 책과 인터넷에 있는 뭘 비교해요? 책을 비교하는 거죠. 그럼 여기서 that은 뭘 대신해요? 앞에는 a book을 대신합니다. A book. A book을 대신하죠. 그렇기 때문에 that이 들어가야 돼요. 요게 이제 고등학교 수준의 문제가 되겠습니다. 끝이야? 이게 쉽죠? 그쵸? 자, 정리해 볼게요. 손에 잡혀? This. 아니야? That. 손에 잡힐 듯 말 듯 하면요? 네 맘대로 하세요. 그거는. <laughs> This 해도 되고 that 해도 돼. 자, 그 다음에 고급진 차이가 있었죠. 그쵸? This는 앞에 문장을 대신했고 that은 문장 안에 있는 명사를 대신했습니다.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보도록 할게요.